헉, 충격!
아, 브라이언님은 이혼수의 유형에 여러 가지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완벽주의, 강박, 결벽 이런 게 있거든요.
아, 그렇지. 선배들은 어떠세요? 사주 본 적은 있으시죠?
없어요. 사주가 자체가 불확실하다.
되게 두루뭉실해요, 과학적으로 봤을 때.
아, 저는 너무 이 자리가 답답해요.
도대체 이곳에선 무슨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 이렇게 막혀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300평 대저택에다 연매출 157억. 제2의 전성기를 맞은 브라이언. 하지만 그에게도 고민이 있었으니.
사실은 제가 사주를 너무 자주 보는데 이혼수가 있다고 하니까.
아, 진짜?
이혼수?
지금까지 총 몇 분한테 보신 거예요? 지금까지?
6분? 연애를 할 마음이 좀 안 들어요.
이런 초쳐버리는 사주 때문에 연애할 마음이 싹 사라진다는 브라이언.
연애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한 15년 가까이 됐나?
연애 안 한 지 15년이 됐다고요?
그게 왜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 보니 15년이 후딱 지나간 것뿐.
사실 그 이혼수가 있는 사주의 유형들이 있어요. 아, 브라이언님은 이혼수의 유형에 여러 가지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충격적인 말을 듣는 브라이언.
약간 완벽주의, 강박, 결벽 이런 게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리고 분석하고 파고드는 자신만의 기준이 좀 강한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에서 좀 비판적이 되기 쉽고 남의 단점이 잘 보여요.
그러네.
저거 쉽게 고치기 어려운데. 어쨌든 브라이언의 마음을 읽고 있는 듯한 이분은 바로 사주와 관상을 정밀하게 분석하는 박성준 역술가.
사주 좋아하는 분들 이분 모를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너무 재밌어요.
하지만 사실 이곳은 사주를 믿지 않는 극티 선배들이 모인 동아리였죠.
선배들은 어떠세요? 사주 본 적은 있으시죠?
없어요. 이과생의 자존심이랄까?
저도 한 번도 안 봤어요.
진짜?
네.
재미삼아 궁금하거나 그런 정도로.
재미삼아.
틀렸던 거 기억나는 거 있어요? 사주 하시는 분들이 틀렸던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이때 사주를 다른 시각으로 보는 뇌공학 선배 최명환.
진짜 맞았던 것만 기억나.
맞았던 게 주로 기억나는 게 여러 경험하면서 다 기억하는 게 아니라 되게 특징적인, 되게 두드러지는 것들을 잘 기억해요.
네. 네.
보통 그 바넘 효과라고 아예 용어가 있어서.
바넘 효과란 모호하고 일반적인 진술을 자신의 독특한 성격이라고 받아들이는 성향을 말하죠. 사주를 바넘 효과라고 보는 화학 선배 장홍재.
당신은 되게 활발하고 이런 사람이지만 뭐 가끔은 자신에 대해 비판적이다. 이런 말 들으면 다들 나 좀 그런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맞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과 선배들은 다 사주를 안 믿는다예요. 기본적으로는.
아예 이게 생각해보면 그게 맞을 아무런 근거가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통계물리학 김범준 선배는 사주는 아무 근거가 없다고 하는데.
사주가 자체가 불확실하다.
이렇게 단정짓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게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으려면 각각의 사주팔자에 대해서 충분한 데이터가 있으면 그걸 갖고 통계적인 추론을 하는 게 가능한데, 우리 그 사주팔자를 처음 만드신 수천 년 전 선조님들이 데이터베이스와 엑셀을 돌렸을 리도 없고 이게 충분한 데이터에 근간했을 리가 없어요.
아.
그럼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아까 어떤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가능성이죠. 일단은 그 사람이 태어날 때 동양 철학에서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양 철학에서는 모든 사람을 대자연의 일부로 보는 거죠.
오행은 자연과 인간의 모든 작용을 나무, 불, 흙, 쇠, 물로 설명한 구조를 뜻하죠.
사주라는 것은 그 사람의 태어난 생년월일시의 어떤 기운이 기질과 성향과 성정을 결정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기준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이때 들어오는 범준 선배의 날카로운 지적.
누구나 볼 수 있는 자연에서 벌어지는 간단한 자연현상을 일반화시킨 다음에 그거는 이해해요. 나무가 불 붙어서 그 불이 되는 거는 당연하잖아요. 근데 그게 왜 인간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하시는지가 제 질문.
아니 죄송한데 지금 너무 청문회 같아서
이러다 싸움 나는 건가요?
지금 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자연에 대한 관찰에 기반한 굉장히 단순한 사고방식을 복잡다단한 인간의 삶에 극단적으로 일반화해서 적용하는 대표적인 유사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대표적인 유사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봐요.
유사과학이란 말에 다들 좌불안석이 되죠.
어떻게 정의되는지도 불명확하고.
사실 제가 이 자리에서 물리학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가 도움이 되냐라고 하면
그건 별로 안 돼. 항복, 항복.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박성준 선배.
제가 물리학에 대한 어떤 공부의 깊이가 없기 때문이라고 판단하시는 것처럼 운명이나 운에 대한 동양 철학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공부가 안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거의 넉다운 시켜버리네요.
공부하세요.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그 보통 어떤 사람이 기술하는 것들이 되게 두루뭉실해요, 과학적으로 봐도.
이때 나서는 진화생물학 선배 김준호.
사람은 모두 다 조건부 이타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환경에 있을 때 어떻게 이타적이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브라이언 씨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데 그거는 저 얘기인데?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제 얘기라고 해도.
그 얘기는 마치 누구나 눈, 코, 입이 달려있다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눈의 시력이 다르고 코의 기능이 다르고 여러 가지 욕구의 강약이 다르고 강도가 다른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 이제 철학이고 명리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해주신 얘기에는
대한민국은 음양의 태극과 주역의 사괘가 태극기에 박혀있는 나라예요.
예.
그 나라에서 제가 이것에 대해서 음양오행과 어떤 균형과 조화라는 명리와 관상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가. 이 환경이 너무 안타깝고 제가 조금 더 이런 어떤 대중의 편견과 어떤 왜곡에서 벗어나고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왜냐면 항상
싸우는 거 절대 아님.
그런데 극티 선배들 중에서도 화학 선배 장홍제는 평소 사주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이런 사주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화학 분야에서는 이걸 똑같이 겪은 적이 있어요. 연금술이라는 게 이 도교 기반으로 화수목금토 했던 것처럼 이 사원소를 기반으로 했었고 그 당시엔 농사든 뭐든 거기 맞췄어요.
모든 물질이 물, 불, 흙, 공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원 소설을 기반으로 한 근대 이전의 학문, 연금술.
우리가 그 연금술을 완전한 현대적인 과학이라고 부르진 않아요. 근데 다른 학문으로 형태를, 화학이라는 걸 형태를 바꾸고 의미를 주는데 큰 영향을 줬기 때문에 저는 사주라는 것도 지금 데이터가 부족하거나 더 세분화될 수 있는 거고 이게 나중에 또 다른 어떤 학문의 씨앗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고 봐서 어느 정도 이거는 의미는 있다. 대신에 과학이냐 아니냐 왜라는 걸 입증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게 위험하다고 보고 또 우리 어떤 지식이나 이 하나의 가이드나 기준으로는 쓸 수 있을 거라고.
어느 정도 사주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장홍제 선배.
저는 또 궁금한 게 여쭤보고 싶은 게
네.
네.
그럼 그 사주와 관상 사이의 연관성이 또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이 밝혀진 게 있는지 좀 궁금했어요.
네. 그 조선을 세운 이성계가 자신의 태어난 생년월일시와 똑같은 사람을 찾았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양봉업자였어요.
네.
양봉업자였는데 나는 조선을 세우는 위대한 일을 했는데 당신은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양봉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직원들을 많이 뽑고 큰 돈을 벌었다고 얘기했거든요.
네.
사주가 같으면 운의 큰 흐름이 비슷하다는 말이었죠.
어떤 한 분야에서 깊이 있게 공부하고 노력한 사람들은 얼굴에 격이 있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로 이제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관상에서 얼굴에 이제 형상이 있고 눈빛이 또 관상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눈빛의 영역이 있고 그리고 잘 되는 분을 보게 되면 기세 같은 게 느껴지잖아요. 그런 에너지를 전체적으로 보고
사람을 알려고 하는 노력, 사주. 그러자 궁금한 게 생긴 천문학 선배 지웅배.
그러면 만약에 관상을 제대로 보고 싶다라고 하면 수술하신 분은 수술 전 사진을 요구하나요?
이거 궁금했어.
그래서 관상에서 성형수술을 너무 많이 하신 분은 이제 관상을 볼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아, 진짜요?
성형을 많이 하면 관상을 제대로 볼 수 없군요.
근데 선배님 최근에 성형외과에서 뭐 같이 이게 협업을 하자는 연락을 받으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관상적으로 좋은 부분을 얘기하고 이제 수술은 자기가 하겠다는 건데 뭐 응하지 않았고요.
오.
왜냐하면 수술을 한다고 이제 나의 근본적인 성정이나 기본적인 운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할 생각은 없어요.
성형 수술을 한다고 운이 바뀌는 건 아니네요.
혹시 뭐 페이가 안 맞았던 건 아니에요?
<laughs> 뭐 그런 제안이 올 리도 없고 그래도 제 이제 소신으로
그거 좀 많이 쳐주면. 아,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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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억.
봤을 때 내 살에 <laughs>
계속 올려. 여기가 무슨 경매장이에요?
흔들렸어.
내 살을 떼서 코에 붙인다고 이게 운명이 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맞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그 술을 먹고 전봇대에 박아서 여기 흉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길거리 관상 봐주는 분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걸 뭐 보톡스라도 맞는 게 나을까요?
이때 관상에도 관심을 보이는 장홍재 선배, 느닷없는 상담 신청.
아, 질문이에요? 아니 우리 홍재 선배가 이제 고민 상담을 받으시는 거예요?
상담.
사실 눈썹과 눈썹 사이에 세로주름인 이제 현침문이나 코의 시작점인 상근의 가로주름은 사실 뭔가 시작할 때 막힘이나 중도 좌절 약간 이런 의미도 있기도 하거든요. 성형을 통해서 관상 전체를 바꿀 수는 없지만 눈썹과 눈썹 사이는 주름이 없게 관리하는 건 좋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관상은 과학이다란 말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 진짜 관상 과학이다 이런 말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이 하죠.
그래도 과학적으로 생각해 볼 부분이 사주보다 관상 쪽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관상을 그냥 사진만 보는 게 아니라 아까 여러 가지 움직임이나 눈빛 이런 걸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 저희가 동물 실험에서도 미세하게 근육이 떨리고 눈빛이 흔들리고 하는 것들을 분석하면은 얘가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에 대한 예측력이 100% 아니지만 어느 정도 있습니다.
실제로 동물 연구를 통해서 행동 예측도 가능하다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죠.
얼굴 표정만 봐도 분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포커 플레이어들이 얼굴 표정 보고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선택을 할지 미래 선택도 예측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과 비슷한 것들을 얼굴 미세 운동을 분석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헐, 얼굴 표정만으로도 무슨 선택을 할지 알 수 있다니 신기 신기.
그럼 관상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 100% 맞춘다. 당연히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예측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것 같아.
예, 근거가 없진 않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어려운 분을 또 모셨잖아요. 또 모신 만큼.
그렇다면 동아리 부원 중에서 2026년 내년 운세 1등과 꼴등은 누구일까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일단 2026년 병오년에 과학자분 중에서 운이 조금 들어오는 분은 김범준님이에요.
예. 진짜 밀당 잘하신다.
그렇게 사주를 비판하던 범준 선배는 좋다고 난리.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내년에 주의해야 될 분이 한 분 계신데요.
야, 이게 꼴찌인가요? 꼴찌.
그분은
저는 너무 쳐다보고 있는데.
조나단이라고? 제일 어린 막내가 왜?
내년은 허리, 다리, 하체, 관절 이런 쪽에 좀 약할 수 있는.
그런데 아직 안 끝났어.
아, 내년은 뭐예요? 뭐.
아니야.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이 있고.
조심하면 돼.
내년에는 여자에 대한 욕구는 강해지지만
<laughs>
여자가 없다.
저런 망했네.
욕구는 강해진대.
혹시 내년에 욕구가 얼마나 강해지는 거예요?
그냥 욕구만 강해지면 뭐해?
아니 근데 욕구는 강해지는데 허리 안 좋아.
형, 저 괜찮아요.
예전에는 과학적으로 입증하지 못해서 뭐 비과학이라고 불렸던 것들이 과학이 발달하면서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사례가 없나요?
있죠. 두 가지 예시를 드리면 첫 번째는 가위눌림은 입증이 됐어요.
어떻게요?
이게 명칭이 수면마비라는 용어가 생겼고.
수면마비.
수면마비, 즉 가위눌림은 수면 중 의식은 깨어있으나 몸은 움직일 수 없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꿈에서 보는 걸 실제로 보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얼마 전에 있던 일인데 그 도깨비불이 왜 생기는 것이냐.
그리고 초자연적 현상으로 여겨졌던 도깨비불의 원인도 밝혀졌다는데.
도깨비불이 그 흔히 뭐 늪지나 이런 데서 푸른색 불이 막 타오르는 기현상으로 많이 이야기되는데 이게 왜 그런 일이 생기는가가 700년 만에 비밀이 밝혀졌어요.
아, 밝혀졌어요?
네.
와, 700년 만에.
처음으로 도깨비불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시도했던 게 뉴턴이었어요. 그다음에도 우리가 뭐 110볼트, 220볼트 말할 때 쓰는 뭐 알레산드로 볼타나 이런 유명한 화학자들도 계속 이걸 추론하다가 이제까지 알게 된 거는 이제까지 이게 어떤 연료인지는 알았어요. 왜냐하면 유기물이나 식물이나 동물이 썩으면 거기서 메탄가스가 나와요. 근데 얘가 왜 불이 붙을까를 도저히 설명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불이 붙는 게 재밌게도 물방울 때문에 불이 붙는 게 밝혀졌어요.
물방울이 불을 일으킨다고?
네, 물방울이 떨어져서 작은 조각이 될 때 거기서 불꽃이 나오고 이게 점화하기 충분하다라는 거가 이번에 밝혀져서
드디어 밝혀진 도깨비불의 비밀.
그럼 그건 뭘까요? 신병이란 거 있잖아요. 신병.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 나는 무당이 될 수밖에 없었다. 그 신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아, 신내림.
신내림 받는 사람들 보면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통제 개발하신 분들 들어보면은 그 플라시보 효과가 실제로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그걸 넘어서는 게 상당히 어렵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시더라고요. 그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키면요. 진통제 안 먹어도 덜 아프고 예, 그런 의식 같은 것이 어떤 형태로든 그 고통 회로를 낮추는 뭔가 플라시보 효과를 강력하게 유발하지 않았을까.
그래요?
뇌공학 명환 선배가 신병이 플라시보 효과가 아닐까라고 하자.
그럼 무속인 분이 돌아가신 아버지의 목소리를 똑같이 내면서 그 지방의 언어를 쓰면서 얘기를 해서 공감하고 눈물을 흘리는 건 어떻게 보세요?
또 가족들만이 아는 비밀 얘기를 한다거나.
그것도 좀 약간 그것도 좀
그러게 뭔가 막히는데.
저는 이거는 아까 그 관상이랑 연관됐다고 생각해요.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면서 이 사람 표정이나 반응들을 보면서 이 사람의 정보들을 막 추측하는 거죠. 막 셜록 홈즈가 대충 보고 추측하듯이.
그 두 명만 알았던 내밀한 상처와 고통과 비밀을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놀랍네 그건.
이때
두 명만 알았던 것이 아닌 거죠.
이걸 이렇게 받아치다니.
영적 세계, 뭐 귀신 그런 걸 얘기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이제 우리가 사는 물질 세계하고는 다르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항상 자꾸 물질적인 증거를 찾고 싶어 하세요. 봤다, 뭐 둘만 아는 얘기를 어떻게 알겠느냐. 근데 사실 영적인 정말로 세계가 있다면 우리가 사는 물질 세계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지 않을까요?
그러자
아, 저는 너무 이 자리가 답답해요.
결국 극티 선배들 속에서 속 터지는 성준 선배.
네. 이렇게 막혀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이렇게 타인에 대한 연민과 어떤 측은함을 갖지 못하고 오로지 숫자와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서 사는 이런 답답함이 여기 말고 또 있겠는가 이런 생각이.
한편
저거는 어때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는데 갑자기 소름이 끼치고 쎄한 한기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 요거는 귀신 아니고 뭐 다른 게 있을까요?
그때는 창문을 잘 닫았어요.
아, 그 느낌 아니라니까.
우리가 외부 감각 느끼는 게 그렇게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느끼는 게 아닌 측면도 많이 있어요. 장염에 걸려서 장염을 일으키고 신경 활성이 그에 따라서 고통도 느끼고 할 거잖아요. 근데 그 신경 활성을 조절하면은 장염 증상이 더 세지기도 하고 약해지기도 하고 생각만으로 우리 몸이 생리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한기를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플 때 안 아프다고 억지로 생각을 하다 보면 잠깐 덜 아픈 경험이 있듯이 생각하기 나름이란 거네요.
진짜 배 아프고 힘들 때 있잖아요.
맞아.
생각을 달리하면 몇 분은 견디더라고요.
뇌 안에서는 그 편도체 영역의 활성이 중요하다는 연구가 옛날부터 많이 돼 있어요.
편도체.
편도체는 기억, 의사결정에 관여하는 뇌 부위, 특히 공포, 불안의 감정과 관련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쥐가 고양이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편도체 활성을 꺼버리거나 제거해버리면요, 막 덤비고 그래요.
놀라운 것은 인간도 편도체 손상이 있는 실험 대상자가 공포를 거의 느끼지 않았다는 것. 살아있는 뱀이나 거미를 만져도 무덤덤하고 흉가 체험에서도 전혀 두려움을 보이지 않았다는 보고가 있었죠.
근데 공포가 꼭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럼.
그런 말이 있어. 파일럿 중에 용감한 파일럿도 있고 늙은 파일럿도 있는데 용감하고 늙은 파일럿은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아, 그러네.
용감한 친구들은 다 이제 가신 거죠. 예. 그래서 공포가 꼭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생존의 필수인 공포.
귀신을 부정하고 계신 선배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다고 뽑은 한 가지가 좀비라고 들었어요.
아이, 잠깐만요.
세계관 확장되는 거 보소.
에이,
좀비는 가능해요?
귀신은 없는데 좀비가 있다고요?
우리가 실제로 그 자연의 사례를 보면 코디셉스 계열이라고 해서
숙주로 삼은 작은 동물들을 자신이 살기 좋은 곳에서 죽게 만드는 곰팡이의 일종 코디셉스.
친숙한 말로 하면 동충하초예요.
동충하초? 저거 먹는 거 아님?
우리가 이런 좀비 드라마 같은 걸 보면 막 사람을 습격하고 막 잡아먹으려 하잖아요.
맞아요.
이것도 몇 주 전인가 처음으로 입증이 됐어요.
헐, 좀비가 실제로 입증됐다고?
동충하초 종류가 곤충한테 들어가면 당이 부족하게 해서 엄청나게 많이 먹고 주변에 있는 걸 다 물고 먹게 만든다라는 거가 나왔어요.
진짜.
이제까지는 사람은 몸이 그래도 체온이 일정하게 있으니까 이런 곰팡이가 들어와도 못 살 거다. 이것 때문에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해왔는데 지구 온난화가 되면서 그 곰팡이 종류들이 사는 온도가 높아져서 체온에 거의 많이 따라왔대요. 그래서 정말 절대 불가능하다라고는 할 수 없다고. 사람이 감염되는 그런 게 생긴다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
가까운 미래엔 정말 좀비가 나타나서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인데.
그리고 유명한 게 그 톡소포자충이라고 하는 감염충인데
그게 뭐예요?
고양이를 숙주로 하는 기생성 원충으로 인체에도 감염될 수 있는 무서운 톡소포자충.
고양이들이 감염이 돼요. 근데 얘가 고양이 몸에 있다가 쥐한테 옮겨갈 수가 있거든요. 쥐가 얘가 들어가면은 고양이한테 대한 그 공격성이 늘어나고 전혀 공포를 안 느껴요.
먹이사슬은 개무시해버리고 겁대가리가 없어진 감염된 쥐.
사람 몸에도 얘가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사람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가 봤더니 교통사고 그 확률이 높아지고 약간 되게 공격적이고 다혈질적으로 변하고 사람도 약간 그렇게 되는 증상이 보여서.
홍재 선배님은 좀비한테 안 당하려고 철갑옷을 사놓으셨다고.
웬 철갑옷?
응?
아니 진짜네? 이게 뭐예요?
아, 네, 저런 거 좀 수집하고 있어서 그 체인메일이랑 도끼랑 이런 거.
좀비한테 당할까 봐?
왜?
좀비 브레이크가 터지면 저걸 입고 도끼 들고 나가서 이제
<laughs> 싸울 거예요?
어쨌든 좀비는 됐고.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이 넓은 우주에 사람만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솔직히.
외계 생명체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인간 형태의 생명체가 있을까 혹은 많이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은 확신하진 않아요.
한 번도 발견이 안 됐나요?
그게 저희가 안타깝게도 어떤
Area 51도 있잖아요. Area 51인가 그거.
외계인과 공동 연구를 한다는 음모론이 퍼진 그 유명한 Area 51 구역.
제가 알기로 아직 인류가 살아 숨쉬는 외계인을 생포한 적은 없고, 네, 또 그렇게 말하라고 배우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어요? 과학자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어떤 징크스 같은 거?
최초의 우주인 유리 가가린이 이제 우주에 올라갈 때 그 발사장까지 가는 길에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차에서 내려서 나 여기 노상 방류 좀 하고 가겠습니다. 거기에 소변을 두고 이제 올라갔어요.
네.
그리고 무사히 돌아왔죠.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뒤이어서 우주에 올라가는 후배 우주인들이 다 그 자리에서 잠깐 서서 소변을 보고 가요.
행운의 의식처럼 돼버린 소변보기.
나사에서 갖고 있는 징크스가 또 있는데 그 예전에 레인저라고 하는 달 궤도선을 띄운 적이 있어요.
네.
1호부터 6호까지 다 실패한 레인저호.
그래서 7호를 쏘는데 그때 한 이제 엔지니어가 아, 긴장 풀어 이러면서 땅콩 몇 봉지를 줍니다. 그 땅콩 씹으면서 발사를 했는데 그때 성공한 거예요.
야, 그때부터
그래서 땅콩의 힘이다.
그래서 나사에서는 발사 성공을 기원하며 땅콩을 먹는 전통이 생겼다고 합니다.
땅콩이 이렇게 취해 있고 이런 분들을 보시면 어떠세요, 과학자들?
오락가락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와우, 절묘한 표현력 좋았어.
또 하나 닐스 보어라는 아주 유명한 물리학자가 있는데요.
네.
양자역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닐스 보어.
그 서양에서는 이 말 발굽에 다는 편자를 위로 하면은 복이 들어오고 아래로 하면 복이 나가고 뭐 그런 전통이 있나 봐요.
아, 부적처럼?
예, 그걸 이제 문에다가 붙여놓은 거예요.
네.
물리학자가 미신을 믿었다고?
아니 말이야, 물리학자라는 사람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믿고 이렇게 편자를 붙여놨다고 막 뭐라고 했잖아요.
네.
그랬더니 그 보어가 한 얘기가 나는 안 믿지만 내가 안 믿어도 복은 들어온다. 재밌는 표현입니다.
범준 선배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예.
아, 저희가 보어 박사님을 직접 만나 뵙고 AI 기술로 복원돼서 지금 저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예. 예. 와, 진짜 똑같이 생겼다.
잘생겼다.
닐스 보어를 소환해서 직접 물어보는데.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말 편자를 문 입구에 달았다고 하던데 왜 그러셨어요?
궁금해요.
왜 그러셨나요?
One day, someone saw the horseshoe hanging above my door and asked, "Professor Bohr, you're a scientist.
그치.
Do you really believe in such things?" I answered, "Oh, I don't believe in it, but I hear it works even for those who don't believe." It was humor, but also a reflection of how I see human nature. Science deals with facts, but people often seek comfort beyond facts.
아, 맞네.
So to me, the horseshoe was less a superstition and more a small symbol of the human mind.
이성적이지만 따뜻한 감성도 갖춘 과학자였네요.
자, 브라이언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여러 얘기를 하다 보니
아, 진짜요? 지금
저 미안한데요.
여기까지 왔는데요.
뭐가 해결된 거예요?
지금까지 얘기를 토대로 고민의 결론을 좀 내려봐야 할 텐데요. 자, 이제 여기서 다수가 나오는 그 의견을 브라이언 형은 믿고 그대로 사시면 됩니다.
<laughs> 브라이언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브라이언의 고민에 대한 선배들의 결론은?
걱정 말고 연애해라. B. 솔로의 삶을 즐겨라.
과연 선배들의 선택은?
둘, 셋, 쓰세요. 와, 올레!
걱정 말고 연애하라.
네.
영어 속담에 "World is your oyster라는 말이 있듯이 모든 어떤 것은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요.
The world is your oyster. 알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예.
제가 역술가는 아니지만 만약에 제가 제 미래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했을 때 만약에 나에게 그런 이혼수가 있다, 그럼 그것 때문에 모든 선택을 멈추진 않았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결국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브라이언도 연애를 하게 되겠죠.
근데 그래서 고민이 좀 시원하게 해결이 되셨습니까?
그렇죠.
아, 너무 찝찝하게.
하지만 뭔가 찜찜한 표정의 브라이언. 어쨌든 결과가 좋으면 됐지 뭐. 세상의 모든 과학적 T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근거 있는 고민 해결. T끌모아 해결은 모든 기가 모이는 매주 수요일 밤 11시 JTBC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주제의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재밌어서 봤는데 왠지 똑똑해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믿고 보는 카랑. 구독, 좋아요, 알림, 부르르 카랑Karang.